자, 포스코DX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지금 시간이 오후 5시 2분이 지나가고 있는데, 자, 장마감에서 마이너스 2% 넘게 빠지면서 59,200원에서 마감이 됐어요. 윗꼬리 달려있는 이런 식의 음봉 캔들 나왔는데, 제가 주식에너지 영상에서 포스코DX 뭐라 말씀드렸죠? 아직 찐반등 구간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찐반등이 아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맥점 포인트를 잡아드렸죠. 그게 뭐였어요? 자, 맥점 포인트는 이 추세 라인을 일단 보셔야 되고, 그죠? 21선 한 번씩 깨면서 가는 추세 라인. 근데 깨면서 가는 와중에도 계속 이 저점 라인들을 높여주면서 지지를 받으면서 이런 추세를 만들고 있다. 그래서 지금 포스코DX도 확대해서 보시면 이 자리에서 저점이 아직 여기까지 못 온 거예요. 그죠? 요 포인트까지 못 왔어요. 그래서 세력들은 지금 계속 올려줄 것처럼 하면서 한번 20에서 한번 깨버리고, 그죠? 지지 받을 것처럼 하면서 한번 깨버리고, 지지 받을 것처럼 하면서 깨버리고, 계속 이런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이런 패턴을 만들고 있는 주체가 동일 주체예요. 동일 주체. 쉽게 말해서 주포 세력이 존재한다. 근데 주포 세력들이 드라이빙을 어떻게 걸고 있냐면 21선 깨고, 보통 21선을 보통 지켜주거든요. 이런 추세를 타는 종목들은 21선 지키면서 가요. 근데 지키면서 안 가고 고의적으로 깨버리고 물량이 나오게끔, 패닉이 오게끔 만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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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도 만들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올라갈 때 올라가더라도 이번에 아직까지는 찐반등에 대한 어떤 수급의 흐름이 보이지 않고 있고, 오히려 주포 세력들이 매도세를 이어가고 있다. 그래서 오늘 주가가 빠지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 했어요? 주포 충격적 계획했다. 지금은 매수 금지한다. 오늘 오전에 9시간 전에도 영상 올려드렸고, 하락 한 번 더 온다. 이 가격 오면 사라. 제가 57,000원대, 59,000원대 요 정도 자리 말씀드렸죠. 저 57,000원짜리까지 밀릴 수 있다. 하락 한 번 더 오니까 이 가격까지 봐라 말씀을 드렸고요. 이것도 이제 어제 영상이에요. 어제 영상. 저는 정확하게 진정성 있는 내용들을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3일 전에도 한번 큰 하락이 올 거다. 월요일부터 큰 하락이 좀 올 거다. 물론 큰 하락 자체가 엄청나게 위험할 정도 떨어진 건 아니지만 우리가 예상하는 어떤 21선의 범위를 벗어나는 하락이 한 번쯤 올 거다. 그 다음에 바닥을 찍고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범위가 어디였냐면 바로 이 범위예요. 하락이 요 정도 범위에서 좀 지켜줄 거라고 생각했던 그 범위가 한 번 정도 강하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요런 자리 터치하고 올라올 수 있다는 거. 터치하고. 이해가 되셨나요? 이런 맥점들을 이미 주식에너지 영상에 계속 올려드렸어요. 주포 세력은 던졌다. 이 신호가 떠야지 진짜 반등이 나온다. 그죠?
4일 전에도 진짜 반등 안 왔다, 진짜 반등 아니다 말씀드렸고, 4일 전이면 언제예요, 여러분들? 요 시점이에요, 요 시점. 양봉 나왔을 때. 양봉 나왔을 때 제가 진짜 반등 안 왔다, 요런 식의 어떤 느낌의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다는 거죠. 그래서 포스코DX는 우리 주식에너지가 정확한 맥점들을 유일하게 잡아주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과장도 없고, 그죠? 과장된 내용 없이 진정성 있는 내용으로 대응 전략들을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에너지를 믿고 따라오셔야 되고, 지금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아직 반등에 대한 신호가 전혀 없어요. 오히려 오늘도 주포는 강하게 팔았습니다. 얘네들이 사줘야지만 주가가 올라갈 수 있어요. 그 사주는 시점을 알려드릴 거고, 올라갈 수 있는 시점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 영상 시작 전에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포스코DX 관련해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이런 대응 전략들을 소통방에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 방에 좀 입장해서 안전하게 좀 대응을 받으시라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오전 9시 10분에도 제가 오늘 하락 출발 후 약반등 나올 거다. 그죠? 실제로 오전에 하락 출발 후에 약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었고, 그죠? 하지만 주포 세력의 수급이 실려줘야지만 강한 반등이 시작될 수 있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아직까지 강한 반등에 대한 시그널이 많이 부족한 모습이다 말씀드렸고, 연기금이 매수하는 거는 특별한 의미가 없다. 연기금이 지금 주가를 올려줄 수 있는 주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코스피 200 지수 3월 15일 날 있을 200 지수 특례 편입에 맞춰서 물량을 모아가는 과정이다 말씀드렸죠. 물론 오늘 종가 기준에서 주가가 더 밀리긴 했지만 장 초반에는 하락이 나오다가 약반등이 실제로 나오긴 했어요. 그죠? 약반등 실제로 나오긴 했고 다시 이후에 밀렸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포스코DX 관련해서 매일같이 좀 대응 전략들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어제 같은 경우도 제가 포스코DX 대응 전략 바로 올려드렸죠. 수급이 아직까지는 좀 약하다, 이런 내용들을 또 말씀을 드렸고, 그죠? 신한투자, JP모건, 모건스탠리의 수급 현황을 잘 체크해야지만 반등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가 좀 체크를 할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을 말씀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입장에서 대응을 받는 분들이 지금 700명이 넘게 입장하셨는데, 소통방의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 바로 포스코DX 주주분들이 안전하게 마지막까지 대응을 잘 해내는 게 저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목표 수익률을 극대화시키고 우리가 마지막까지 대응을 잘하면서 매도까지 우리가 가는 게 우리의 목적이고, 포스코DX를 잘 마무리한 이후에 포스코DX의 후속주까지 제가 드리고 있어요. 자, 이 후속주는 이미 알려드렸습니다. 에코프로머티와 LS머티리얼즈를 알려드리면서 전부 다 수익이 났는데, 이 종목들 외에도 추가적인 종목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에코프로머티, LS머티리얼즈 다음으로 또다시 새로운 종목 땡땡땡땡땡이라는 이 10배 10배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준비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제가 LS머티리얼즈를 알려드리면서 12월 12일 날 22,000원짜리 추천을 드렸고, 그 다음에 120%의 수익이 났어요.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LS머트 수익이 나신 분들 수익 인증 문자를 좀 보내달라 요청을 좀 드렸는데, 실제로 문자가 왔습니다.
LS머트 수익 크게 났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텔레방에서 돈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작은 선물이라도 제가 드릴까 하는데 해가지고 문자 왔는데, 자, 이 문자의 수익률 보시면 실제로 자, 이거 확대해서 붙여 넣은 거예요. 120%의 수익이 났다라는 거죠. 자, 그 밖에도 문자가 많이 들어왔는데 제가 그 문자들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기억에 남는 문자만 몇 가지를 가져왔어요. 보시면 딱딱도사님은 저에게 은인이십니다. 올해 셀바스 때부터 대표님 말하는데 작년에 혼자 투자 미룬 돈 거의 다 복구가 됐네요. 너무 고맙습니다. 이렇게 문자가 왔습니다. 근데 이분 같은 경우 제가 왜 기억에 남냐면 이분은 2022년도에 혼자 투자하면서 1억 7천가량을 손실을 보셨어요. 그래서 우연찮게 이제 힘들어가지고 유튜브 여기저기 보다가 주식에너지 영상 셀바스를 통해서 처음 보시고 나서 소통방에 들어오셨는데 그때부터 저한테 대응을 받으시면서 여러 종목들로 2023년에 1억 5천가량의 수익 전환을 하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주식에너지는 셀바스 때부터 뭐 EM플러스, 금양, 에코프로, 또 뭐 있었죠? 삼부토건 전부 다 수익 타점 잡아드렸고 최근에는 포스코DX, LS머트리얼즈, 에코프로 머티까지 역사가 있어요. 역사가. 주식에너지의 영상들이 고스란히 다 올라가 있습니다. 제가 수익 타점을 드렸던 영상들이 고스란히 올라가 있어요. 매도 타점까지. 정확한 맥점들을 잡아드리면서 이번에 포스코DX가 끝나더라도 그 이후에 우리가 인연을 맺어갈 종목들을 꾸준하게 제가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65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답장 문자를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 자, 주식에너지 텔레그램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링크 받으시면 클릭하시고 입장하시면 되겠고요. 자, 포스코DX를 본격적으로 보시면 주가가 못 올라가는 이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우리가 너무 어렵게 볼 필요 없다 했어요. 쉽게 볼 수 있는 어떤 지표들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그냥 세력들의 심리, 세력들이 지금 올려주고 싶은지 이것만 알면 돼요. 저는 여기에 포커싱을 맞췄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타이밍, 떨어지는 타이밍을 잘 맞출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많이 여쭤봅니다. 물어봅니다. 우리 가족분들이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아니 어떻게 이 떨어지는 구간 맞추고 올라가는 구간 어떻게 맞추냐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해요. 우리 가족분들 오랫동안 제 영상 보신 분들 신기하다, 돗자리 깔아야 되는 거 아니냐, 신내림 받은 거 아니냐 이런 얘기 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주식은 어렵긴 합니다. 어렵긴 한데 세력들의 심리를 파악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근데 저는 이 심리를 파악할 줄 아는 방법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물론 저도 100% 다 적중시키지 못해요. 세력들도 이 심리 안에서 큰 흐름은 만들어가지만 큰 흐름 안에도 이 작은 흐름들이 있어요. 이 작은 파동들의 흐름들. 이것까지 제가 다 맞출 수는 없어요. 하지만 큰 흐름 안에서 제가 이런 맥점들을 정확하게 잡아드렸기 때문에 그래도 주식에너지가 유튜버 중에는 최고다. 포스코DX 영상 중에는 왔다다. 그죠? 엄지척 하는 거예요. 우리 가족분들이 엄지 드는 거예요. 그 이유가 세력들의 심리를 분석하는데 그 정답이 있다라는 거죠. 주가가 왜 빠집니까? 자, 주가가 빠진 이유는 간단해요. 매수세가 약하다. 매수세가 약해요. 그러면 매수세가 들어와야 되는 자리인데 못 들어온다. 그러면 매도세가 나올 수 있죠. 매도세는 왜 나옵니까? 실망 매물 다양합니다. 실망 매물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또는 세력들의 잔여 물량이 나올 수도 있고요. 또는 단기적 물량이 또 나올 수 있어요. 실망 매물과 비슷한 거죠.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는데 매도세는 나오는데 불구하고 매수세가 없다는 거죠. 거래량이 죽어있다. 그러면 주가는 빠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 매수세가 동반되기 위해서는 어떤 트리거가 작용이 돼야 되거든요. 트리거. 그 트리거는 주가를 올려줄 만한 어떤 내용들이에요. 자, 트리거에는 여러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뭐 지수 편입이라든지 아니면 사업적인 어떤 모멘텀, 재료가 터진다든지 재료적인 부분들, 아니면 세력들이 매집을 세게 해가지고 거래량을 터트린다든지 여러 가지 트리거가 있어요. 근데 지금 터질 수 있는 거는 사업의 어떤 재료 터지기 좀 어려워요. 포스코DX는 지금 현재는. 지금 터질 수 있는 거는 3월 15일 날 있을 코스피 200 지수 특례 편입가. 근데 시간이 좀 많이 남아있죠. 그리고 세력의 매집이에요. 주포 세력의 매집. 결국에는 거래량이 죽어있는 시점에서 저점이라고 인식되는 자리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실어준다면 그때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이 나와주고 그게 트리거가 돼서 매수세가 동반이 될 수 있다. 매수세가 없어서 못 올라갔다면 매수세가 동반이 되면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결국엔 트리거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트리거가. 근데 지금 트리거가 있냐고요? 냉정하게 봤을 때. 있습니까? 없어요. 우리가 트리거가 나올 게 뭐가 뭐가 있는지는 아는데 아직까지 발동되고 있는 게 없다고요. 근데 왜 다른 유튜버들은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제는 올라간다, 내일은 올라간다, 올해는 올라간다, 왜 이렇게 희망 고문할까요? 희망 고문하는 이유가 뭐예요? 세력들의 심리를 모르고 트리거에 대해서 이해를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잘못된 분석이 나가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이 트리거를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주가 상승의 어떤 신호가 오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거, 사업적인 어떤 재료가 나올 수 있냐? 지금 당장은 나올 수 없다. 그러면 정리되는 건 뭐예요? 세력의 어떤 수급밖에는 없다는 거예요. 세력의 수급밖에는. 당장 코스피 200 지수 모멘텀은 3월 달이기 때문에 이때까지 지금 당장 주가의 흐름을 어차피 기다리긴 하겠지만 아직 두 달이라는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그 전에 뭔가가 필요하는, 그 전에 뭔가 필요한데 세력의 수급이 필요한 거죠. 저는 요 포인트를 지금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주포 세력이라고 하는 놈들이 과연 누군가, 어떤 놈들이길래 이 포스코DX 주가를 계속 빼냐? 사이즈 나오죠?
보면은 어떤 사이즈? 올해 주가 많이 빠졌잖아요. 올해 코스피 넘어와서 코스피 거래소 와가지고 주가 주구장창 빠졌어요. 사람들이 기대 심리가 어땠어요? 와, 이거 코스닥에서 마지막에 급등 나왔으니까 코스피 가면 더 올라가겠거니, 이런 생각들 쉽게 많이 했는데 코스피 오니까 공매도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주구장창 주가는 빼고 있습니다. 그죠? 신규 공매도를 못한다고 하는데 주구장창 빠지죠. 기대 심리와 완전히 반대로 간 거예요. 기대 심리랑 반대로. 제가 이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주가는 기대 심리랑 반대로 간다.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7만원짜리 75,500원에서 매도 사인을 드린 겁니다. 대한민국 유튜버 중에 유일하게 7만원과 75,500원에서 가족분들 매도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린 거예요. 주식에너지 과거 영상들 보시면 다 나옵니다. 텔레그램방 들어오신 분들은 텔레그램방 보시면 나오고요. 매도 사인 드리고 제가 사실 영상을 안 찍어도 되는데 우리 포스코DX 주주분들에 대한 의리와 책임감을 다해서 매일같이 영상 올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보시면 얘네들이 지금 1월 2일부터 1월 16일까지 물량을 계속 던진 주체들이에요. 신한투자증권, JP모건, 모건스탠리. 얘네들이 매도를 하면서 주가가 많이 빠졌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반대로 거꾸로 주가가 올라가려면 어떻게 될까요? 얘네가 매수를 해줘야 된다. 자, 그러면 1월 16일 오늘 볼까요? 누가 샀는지. 자, 모건스탠리 약간 샀는데 7,000주, 고작 7,000주 의미가 없습니다. 그동안 던진 게 있기 때문에. 근데 JP모건과 신한투자증권이 오늘 12만 5천 주씩 또 던졌어요. 12만 8천 주, 5천 주. 거의 13만 주. 둘이 합쳐서 25만 주 정도를 던진 거예요. 이게 더 리스크다. 아직까지도 저점이 아니란 얘기예요. 뺄 자리가 더 남아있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어요? 자, 이전에 주가가 올라갈 때는 어떤 모습을 띄고 있었어요? 12월 19일부터 12월 26일까지 얘네가 물량을 담았어요. 12월 19일, 12월 26일. 이때 주가 많이 올라갔을 때거든요. 차트로 보시면 제가 이거 매번 말씀드리는데 12월 19일이 언제냐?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부터 26일이 언제예요? 이날이에요. 주가 계속 올라간 거예요. 이때 매집량이 많았는데 누구의 매집량이 많았냐? 신한과 모건스탠리, JP모건이 물량을 쓸어 담았어요. 쓸어 담았는데 지금은 매도를 하고 있죠. 쉽게 말해서 무슨 얘기예요? 주가가 올라갈 때는 얘네들이 물량을 먼저 담는다라는 거예요. 담는다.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정리하자면 얘가 올라가려면 찐반등이 진짜 찐반등이라는 게 나오려면 결국 주포 세력이 물량을 사줘야 되거든요. 지금 사줄 사람이 없어요. 연기금이 산다? 자, 연기금이 과연 지금 주가를 올려주고 싶을까요? 땡! 완전 땡이에요. 왜 땡일까요? 연기금은 물량을 더 사야 돼요. 보시면 오늘도 샀죠? 얘네들은 물량을 더 살려고 할 거예요. 근데 주가 그냥 쉽게 올라가 버리면 더 비싼 가격에 사야 되잖아요. 연기금의 어떤 시계는 3월 15일 날 모든 것들이 다 맞춰져 있다 했어요. 3월 15일 날 코스피 200 지수 특례 편입에 맞춰져 있는데 주가가 지금 1월 달부터 올라버리면 그 이후로는 어떻게 될까요? 연기금이? 연기금은 3월 달에 수익을 내야 되는데 애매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연기금은 어떤 식의 전략을 쓸까요? 얘네가 사는데 왜 주가가 안 올라갈까요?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얘네는 사잖아요. 주가가 왜 안 올라갈까요?
연기금이 바보가 아닙니다. 그날그날에 나오는 매도 물량에 대해서 연기금은 이미 파악을 하고 있어요. 매도 물량을 파악하고, 아, 내가 요만큼만 매수하면은 주가가 크게 변동성 없겠구나. 내가 요만큼 매도 물량이 요 정도 나오니까 나도 매수를 요 정도로 해주면은 거의 보합권 정도가 되겠구나. 아니면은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만 해주면, 두 개 정도만 해주면은 대략적으로 살짝의 한 1, 2%의 하락이 나오겠구나. 알고 있어요. 매수를 맞춰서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주가가 강하게 못 움직이게. 그러지 않고서는 연기금이 이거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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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나눠서 사고 있잖아요. 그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한 번에 큰 물량을 딱 담았을 때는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연기금이 원하지 않는 방식이라고요. 그래서 매도 물량이 나올 때마다 대략적으로 그 정도의 물량만 받아주는 식으로 20억, 30억, 30억, 60억, 20억, 7억, 4억 이렇게 받아주는 식으로 매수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연기금은 지금 당장 주가를 올릴 생각조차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얘네밖에 답이 없어요. 얘네밖에. 얘네가 안 사주면은 못 올라가요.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못 올라갑니다. 액티브성 자금을 운용하는 애들은 얘네들이에요. 얘네들이 사줘야 돼요. 결국에는. 안 사주면은 못 간다. 냉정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얘네가 사고 있냐고요. 그래서 사고 있냐. 봤을 때는 안 사고 있다는 거죠. 오히려 물량을 팔고 있다. 1월 16일 오늘인데 JP모건 신한투자증권이 열심히 팔아 제끼고 있어요. 그럼 지금이 저점입니까? 저점이 아니다. 근데 분명히 오늘도 저점이다. 이제 반등 나온다. 지겹습니다. 지겹습니다. 그죠? 언제까지 내일은 올라간다. 내일은 올라간다. 무슨 희망고문. 맨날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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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만 보고 사는 사람도 아니고, 이게 저점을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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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의 차트의 어떤 추세상으로는 지금 어느 정도 자리까지 밀릴 수 있냐? 대략적으로 한 57,000원대, 그죠? 59,000원대. 시간이 좀 더 지나가면 59,000원대. 지금 자리도 거의 저점 구간이긴 해요. 사실 거의 저점 구간 형성하는 자리다. 근데 57,000원대 자리까지는 좀 보셔야 돼요. 57,500원 요 정도 수준까지는 보셔야 된다. Downside 열려있고, 근데 뭐 57,500원에 사든 59,000원에 사든 큰 차이는 없어요. 이제 물량을 슬슬 매수를 준비해야 될 텐데 일단은 57,500원 정도 자리까지는 일단 보세요. 거기 찍었을 때, 아니면 58,000원 정도 자리 찍었을 때, 또는 59,000원 밑으로 내려갔을 때, 그때 제가 말씀드린 세력들의 어떤 수급이 들어오는지를 보면서 들어올 때 매수해도 나쁘지 않다. 이거를 제가 어차피 알려드릴 거니까 그렇게 따라오셔도 되고요. 이해가 되셨죠? 중요한 거는 우리 가족분들이 이런 맥점들을 빨리빨리 따라오려면 둘 중에 하나예요. 주식에너지 영상을 끊임없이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빨리 보거나 아니면 소통방에 들어오시거나. 근데 장중에 뭐 직업이 있으시거나 본업이 있으시거나 바쁘신 분들은 유튜브 영상을 매번 빨리빨리 못 볼 수도 있어요. 유튜브 영상에서는 내용이 좀 20분, 30분 길기 때문에 핵심적인 내용들을 빨리 캐치해야 되는데 좀 늦을 수 있다고요. 그래서 제가 소통방에 들어오시고 영상도 보시면 좋지만, 그죠? 제가 소통방에서 얘기를 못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제가 생각날 때마다 말씀드리는 내용도 있기 때문에 영상을 꼭 봐야겠지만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대응적인 부분들은 빠르게 대응을 좀 받을 수 있다. 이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포스코DX 가족분들에게 좀 아쉬운 거는 댓글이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아무래도 주가가 안 올라가고 재미없으니까 댓글 달 맛도 안 나겠죠. 하지만 주식에너지가 그동안에 어떤 방송했습니까? 포스코DX 올라가면 올라간다, 떨어지면 떨어진다, 정확한 맥점을 잡아줄 수 있는 방송은 주식에너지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가족분들이 힘들더라도 주가가 빠지더라도 한마음 한뜻으로 주식에너지를 좀 응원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사실 매도 사인 드렸기 때문에 영상을 멈춰도 되긴 해요. 저는 이미 우리 가족분들에게 도와드릴 수 있는 내용들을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 이유가 뭡니까? 의리요, 의리. 의리. 아직까지 매도 못하신 가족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또 새롭게 찾아오시는 포스코DX 주주분들을 위해서 끝까지 책임감을 가지고 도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가족분들도 댓글들로 좀 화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댓글들로. 저한테 감사하다 이런 표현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LS머티리얼즈 유일하게 맞추신 분이고, 그죠? 우리 가족분들이 아신다는 거예요. 제가 장투하는 포스코DX 에코프로버티 다루시는 분이라 요즘 딱딱도사님 영상만 보고 있어요. 항상 감사합니다. 제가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열정적으로 매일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어요. 성실하게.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저를 응원해 주시는 마음으로 이런 댓글들 좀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맥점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맥점 이해가 잘 되셨다면 딱딱 이해가 잘 됐음, 머릿속에 쏙쏙 잘 들어왔음 이렇게 댓글을 좀 남겨주시고, 텔레그램방에 웬만하면 입장하시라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디테일한 실시간 대응을 빠르게 빠르게 좀 대응을 받기 위해서는 소통방 들어오셔야 되고, 여기서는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않는 후속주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포스코DX의 다음 종목까지 미리 받으셔서 10배, 10배가 나올 수 있는 땡땡땡땡땡 이 종목을 확인해 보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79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